와나나 와나나 유튜브.
알고 싶어.
평소와 같이 와나나님 인방을 보며 인생을 소모하고 있던 명배형. 그날따라 오지는 뽕짝 스웩를 보여주는 와나나를 보며 명배형은 생각한다. 저건 그려야겠다.
그것도 제멋이지만. 오.
명배형은 돈으로 와나나님의 초상권을 약간 약탈했고.
뭐요? 아예 그러세요, 그러세요. 링크 공유해주세요. 아, 또 노래 뭐 부르지?
와나나님이 자신의 그림을 보며 즐거워할 모습을 생각하고 잠시 와나나님의 인방을 보는 시간을 줄이고 와나나님을 그리기 시작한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7월 23일 와나나의 그림을 완성한 명배형. 그림 그리는 과정을 영상으로 뽑고 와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중간보고를 하려던 그날.
와나나 와나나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조졌네.
아씨, 어떻게 맞췄지?
그는 보고 만다. 무려 와나나님께서 편집자를 구한다는 것을.
김어째.
공식적으로 편집자를 구한다는 소식을 접한 날짜는 23일 23시 55분. 5분만 지나면 곧 24일이 되고 마감은 8월 11일. 하지만 나는 알고 있다. 유튜브 편집자 인사기획이라는 것은 우선 나의 슈퍼 프로그래밍으로 오늘 가장 재미있는 클립을 빠르게 해킹하는 거야. 그래서 가장 재미있는 영상, 응? 교통사고, 그리고 입원 근황 및 공지?
사거리가 있는데
이제 골목 안에 있는 조그만 사거리 있잖아요. 자, 여기가 언덕 아래 위로 올라갈수록 언덕이 가는 거예요. 이제 가해 차의 방향은 이렇게 좌회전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와나나 차는 이 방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이게 와나나예요. 여기가 언덕 아래이기 때문에 제 진행 방향이 우선순위입니다. 제 쪽이 우선순위 도로고요. 제 차가 이미 진입해서 80% 지나가고 있던 찰나에 제 뒷바퀴를 박으셔서 바퀴를 얼마나 세게 박으셨냐면은 <laughs> 박고 제 차가 스핀을 돌아가지고 앞에 있는 차를 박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안에서 이 충격과 이 충격을 두 번 받아가지고, 네, 나는 10대 0 혹은 9대 1을 생각하고 이제 사건 처리를 하고 있었는데 <laughs> 이게 같은 보험사라 변호사까지 선임을 해야 되나 하는 상태입니다. 재판을 하면은 내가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손해기 때문에 아 참.
답답해서 나왔다. 종일 병실에서 보험사랑 관계자들이랑 계속 골머리 썼고 퇴원은 기약이 없어요.
어이구.
오늘은 리액션 필요 없으니깐 조금이라도 힘내요 와장.
힘내세요.
아,
기운내 와장. 우리 힘내자. 힘내세요 와나나님.
아유, 고맙습니다.
힘내세요.
사랑해 형.
왓짱의 마음속에도 다음 주에는 햇살이 가득하기를.
와장 힘내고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 와장 힘내고 많이 안
힘내 화이팅.
자, 고맙습니다.
다쳐서 다행이네.
하나 또 낙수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여러.
In mathematics, the Pythagorean theorem, also known as Pythagoras' theorem, is a fundamental relation in Euclidean geometry among the three sides of a right triangle. It states that the area of the square whose side is the hypotenuse is equal to the sum of the areas of the squares on the other two sides.